반딧불이 수레를 타다. 불빛 한점 없는 금은 밤. 수아 계곡에 들어가서 반딧불이 수레를 탔다. 형광 아래에 마음을 내려놓고 눈을 감았더니 하며 물에 젖은 솔숲 소리가 들리고 품 안으로 구슬들이 퐁퐁 쏟아져 내렸다. 잊었던 어린 날의 착한 언어들이 다. 나이 든 소년에게는 큰 선물이다. 수아 계곡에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어른은 아무도 あなた。